노래 끝났다.
그렇게 친구가
어?
노래?
필요하다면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법. 브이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있으니까 브이알챗에서 브이알이 없는 사람.
네.
자, 일단은 옵션에 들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아, 남겨주시는 거죠?
옵션에 들어가서 emote를 들어갑니다.
옵션에 들어가서
음, 음.
네, emote를 눌러주고 그러면 댄스란 게 있어요.
이모트에 들어가시면 네.
댄스.
댄스란 게 있죠.
바로 댄스 누르자마자 예, 그겁니다.
누르자마자
바로 이건데, 예, 바로 이건데 혹시 실명은 뭐 안 되니까 어, 아리님. 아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근데 이게 안 먹힐 것 같죠? 가서 해보세요.
반대님 그럼 나중에 갈게요.
네.
진짜 먹힙니다.
음, 음.
네.
예, 진짜 먹히고요.
<laughs>
그리고 뭐 브이알 있는 분은
바로 눈치 게임.
브이알 있는 분은
김오띠.
너, 내 동료가 되라.
네.
그냥 브이알 있으면 인싸예요. 근데 근데 브이알 있으면은 그냥 인기 있어요.
브이알 맞아 브이알 맞아 브이알 있으면은 서로 쓰다듬어
예.
Hey bro, hey bro,
달라고 달려들
네.
나 간섭한다.
거예요.
나 간섭한다.
음.
네, 바로 그거야.
벌써 브이알에서 인싸 아싸 구별하는 것
맞아. 그, 그거, 어, 어.
음.
자체가 리얼 아싸 아니냐?
음.
아,
왜 브이알에서 인싸하라 하냐?
아, 저요?
현실에서 인싸하면 브이알에서 인싸 되려고 노력 안 한다? 이미
<laughs>
아.
인정.
브이알에서 인싸 아싸 논하는 것부터 아싸 새끼인 거야. 결국 넌 아싸 새끼인데 인싸 되고 싶어 하는 아싸 새끼에 불과해. 오케이?
리얼, 리얼.
넌 하지 마라.
인정.
넌 하지 마라.
말하는 것 봐.
니마, 니마, 팩트 폭격은 사람에게 피해를 입힐 수
어,
폭격 자제요.
있어.
어, 마음의 상처가
그러지 마.
오케이, 오케이.
으, 울지
내가 미안해.
정신같은 안 통하지.
마.
내가, 내가 너무 험한 말 했다.
세상에.
미안하다.
삼지창 한 세 번 꽂혔는데.
험한 말 했다. 홀리 쉣, 미안하다. 아가리 닫아.
아,
죽창을 적당히
너무
미쳤다.
씹으란 말이야.
가지 마요. 안 돼!
뭘 보였어?
안 돼.
나 사살했다니 달랬냐?
님,
도티야라고 몇 번 말해, 장애.
Totia님, 적당히 죽창을 씹으란 말이야.
에이, 브로, 많이 아프지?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저는 완전한.
아, 머리 박고 계셔.
살면서 내가 죽창 꽂힌 거 한두 번이냐?
<laughs> 잘 가고 있어.
살면서 한두 번 꽂혀보냐?
아니, 아니, 그건 위로가 안 돼, 그건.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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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귀여운 춤을 보고 제발 기분을 풀어.
뭔 주...
거짓 새끼 동냥하고 있네.
동냥하고 있.
<laughs> 이 새끼, 야, 너 나한테까지 태클 폭격을 할 거야?
여기 있다. 내가 백 원 준다, 브로.
아, 안 돼요.
예, 저 같은 놈은 죽어야 돼요. 예.
아니,
죽어도 마땅합니다. 예.
아니야.
옷도 검은 옷, 이거 영정사진 바로 나온다.
아, 근데
아이고.
팩트 폭격 적당히 달리고 날 쓰다매라.
아니, 나 이거 언제?
어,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도대체 언제 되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팔로우도 누르고 광고는 끝까지 보는 거야.
아니, 무슨 일이야?